그러면 우리 약간 친구들끼리 건배하는 느낌으로 이 플라스크를 이용해서 우리 약간 이렇게 친구들끼리 한 잔씩 하는 기울이는 것처럼 어때요? 멋있게요? 괜찮나요, 여러분?
네.
만족하신다. 오케이. 멋있어. 상여자인데? I love you. 상여자씨. 아니야, 난 금사빠 아니야. <laughs> 받아줘. 자, 우선 일어나서 이제 플라스크 샷은 대충, 예, 대충 하고.
이제 그만.
네, 쑥스러워요. 이런 사이들이 정말 <laughs> 종이라도 쳐야 되나요?
이거 들까요?
배우님 하시고 싶은 대로.
아, 네.
상여자의 말을 들어야죠.
<laughs> 제발. I love you.
이거 뭐 아브락사?
아,
자, 아브락사.
아브라사.
이쪽, 여기죠. 하고 우리 약간 현대인 느낌으로 볼하트 이런 것 좀 할까요?
네.
봐봐. 왜 세임이 그런 표정이었을까? 아, 이런 거 좀 해줘야 돼? 이거 좀 이렇게. 좋아요. 너는 핏이 좋으니까 우선은 찍을게요. 우선은 찍을게요. 저 볼하트 언제 해요? 볼하트? 볼하트 지금. 하고 뭐 할까? 아, 하트 3개. 이렇게 하고 이렇게. 또 이런 엠지한테 이런 것도 배우고. <laughs> 좋습니다. 약간 시사회에서 하는 그거네요.
<laughs> 눈 떠야 돼요, 이렇게.
느낌? 어떻게?
이렇게 눈을 딱 떠야 돼요.
아, 정말 젊은 애들이랑 놀기 힘들어요. <laughs>
별로 차이도 안 나잖아요.
많이 나요. 어떻게 여러분? <laughs> 여러분 지금까지 관객과의 대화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희 답변 별로 잊으시오. 여러분 생각이 무조건 정답입니다.
맞아요.
자, 잊으시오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좋은 날 또 만나요.